천주반색 초호승열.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백사십일 번째, 백사십일 번째, 어, 무서운 호랑이, 호랑이가 나왔네. 그죠? 호랑이, 네, 범호, 범호, 범호음이라고도 하네요. 범호. 범을 보고 그린, 호랑이를 보고 그린 상형자가 되겠습니다. 상형자. 우리 생활 속에서 아주 친근한 개, 그 다음에 소, 말, 양, 돼지가 가축이죠. 집안에서 이렇게 잘 우리가 길렀던 가축들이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동물에서는 용, 호랑이, 사슴, 사슴, 들짐승들이죠. 보니까 용은 상상의 동물이고, 아, 그 다음에 쥐가 나오네. 쥐가, 그죠? 쥐가 구멍에서 나와서 짐승 발자국이 있고, 벌레, 벌레충, 벌레치, 벌레들을 많이 있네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이 정도가 가축이나 동물에 대한 부수자가 되겠습니다. 가축이나 동물에 대한 부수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열두 자 정도가 동물, 동물하고 관계된 글자이네요. 범호, 범호, 음이라고도 하네요. 음이라는 거는 이렇게 글자가 왼쪽으로 이렇게 늘어졌다. 그죠? 늘어졌다. 우리가 집음이라고 그러잖아요. 집음. 그죠? 민음호 하니까 뭐예요? 전부 다 글자가 이렇게 늘어졌네. 왼쪽으로 이렇게, 그죠? 이걸 음이라고 그래서 이해만 하고 범호음 이렇게 안 해도 되고, 범호 머리에, 범호 머리가 더 쉽겠죠. 그죠? 글자 한 자라도 줄여야 되겠죠. 범호 머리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범호는 점복, 이제 글자가 만들어질 때는 상형문자지만 보니까 쓸 때는 점복, 복채 할 때 점복이죠. 그 다음에 이거 뭔자죠? 민엄호, 민엄호, 민엄호는 뭐라고 그랬어요? 공장창이라고 그랬죠? 공장창. 중국 간자체로 공장창. 넓을 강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음호는 넓을 광, 광, 광고, 광장 할 때 광. 자, 창은 창인데 구결자야, 구결자야. 그죠? 약간 변형됐네. 그죠? 이렇게 복창, 복창. 가장 유사한 자와 연결을 시켜줘야 되겠습니다. 복창. 밑에 뭐예요? 보니까 일곱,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할 때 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창 칠, 복창 칠, 범호. 이러면 쉽게 기억할 수 있겠어요. 복창, 점복, 공장창.
공장창 이름을 지어줘야 된다. 복창칠, 복창칠 하면 범호 머리가 되겠습니다. 범호 머리. 그 밑에 아이, 아, 어진 사람이는 아이아라고 그랬죠? 아이아는 절구구가 들어가면은 이 아이아 완전자인데, 자, 야, 중국 한자체 아이아를 넣어주면은 범호가 범호 완전자가 되겠습니다. 복, 복창칠 아, 복창칠 아, 복창칠, 복창치라, 복장치라, 복장치라. 이름을 불러줘야 된다. 전복, 전복, 공장창, 공장창, 복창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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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아, 복창칠, 아이아는 범호가 되겠습니다. 범호 완전자가 되겠습니다. 복창치라, 복장치라, 복장치라. 자, 고처, 고처는 범호 머리에 복창칠, 복창칠 하고 뒤져올치네요. 뒤져올치. 자, 뒤져올치, 뒤져올치. 이를 길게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안석계 몇 기라고 그랬죠. 안석계 몇 치. 이거는 이제 호치기, 호치기 하면 되겠습니다. 호치기, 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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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기는 호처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상급인에 들어가는 약자, 호치기, 치기 함께 외워야 되겠어요. 호치기, 치기, 호치기, 치기, 호치기, 치기, 호치기, 치기는 호처의 약자이다. 상급인에 들어가는 약자예요. 상급인에 들어가는 약자. 뒤져올 치를 길게 써주고 몇 기 안석개가 되겠습니다. 몇 기 안석개, 몇 기 안석개. 뭐예요? 이거는 호치기, 호치기. 그 다음에 이름호 부르짖을 호네, 그죠? 이름호 부르짖을 호는 입구에, 입구에 한일에 니연 기억하면은 이름호 부르짖을 호에 이제 범호가 왔습니다. 범호, 범호. 호, 범호 발음이 그대로 왔네, 그죠? 호, 창, 뭐라고 그랬어요? 호, 아, 호, 아, 복창치라, 복창치라 하니까 범호, 범호의 음이 그대로 와서 이름호, 부르짖을 호가 됐습니다. 자, 범호가 없으면은 약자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름호, 부르짖을 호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많이 사용합니다. 이게 구, 일, 이연. 요 옆에가 공자가 붙으면 공교할 교자예요. 공교할 교. 그래서 이건 구교할 수도 있겠습니다. 구교, 공교할 거를 많이 쓰는 자이기 때문에 구교, 구교, 구교. 입구에 한일에 니은 기역, 이름호 부르짖은 후에 약자, 여기 약자라고 해놨죠. 약자다, 약자. 입구에 교 해도 되겠습니다. 교. 요거만 붙으면 공교할 거라 그렇죠. 그래서 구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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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교에 범호, 범호. 그러니까 범호는 음을 가져오고 구교는 뜻을 가져와 가지고 그대로 호 발음해서 이름호, 호명 그러잖아요. 그죠? 호명, 부르짖은 호가 되겠습니다. 자, 구교, 약자다, 약자. 호치기, 치기, 약자. 구교호, 구교호, 약자, 약자, 약자를 오늘 두 개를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빌허네, 그죠? 빌허. 오늘은 글자가 좀 많이 어렵죠, 전부 다. 우선 복장칠, 복창칠, 범호를 써주고, 이거는 쌍간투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름이 있지만, 이거 많이 쓰질 않아요. 자, 쓰는 거는 기둥을 먼저 써야 되겠습니다. 뚫을곤, 니은, 뚫을곤, 뚫을곤, 한일 하고 밑에 한일을 넣어주면은 빌허, 허공, 허공, 허무, 허망하다, 허무하다, 허세 할 때 빌허자가 되겠습니다. 빌허자. 자, 호, 쌍간투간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거는 그림이죠. 그림. 그림. 이거는 부수자도 아니고 그림에 대해서 이런 거는 특별하게 연습을 안 하면 글씨를 못 쓰겠습니다. 필순이 뚫을 곤, 뚫을 곤을 먼저 써주고 니은, 뚫을 곤을 기둥을 먼저 세워주고 세워주고 이렇게 한일을 써주고 밑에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자는 이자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호관이네, 그죠? 호관은 빌허, 허공 할 때 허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범호를 잘 쓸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 이게 고처는 호치기 해가지고 치기를 반드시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야지 약자를 쓸 수가 있겠죠. 부르짖으로는 구교, 구교 해서 요 세자, 범호, 고처, 어, 이 이름호는 쓸 줄도 알고 읽을 줄도 알아야 되겠습니다. 빌헌은 읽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읽기. 그 다음에 드릴헌. 아, 여기 막 획수가 어마어마한 자가 나왔네. 그죠? 드릴헌. 헌혈, 헌을 공헌하다, 헌신하다 할 때 헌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쓰지 못해도 괜찮겠어요. 제가 쓰는 걸 한번 보기만 하고, 이거는 아, 이런 자가 있구나, 이렇게 요거만 이해해 주시면 백 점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써보겠어요. 먼저 범호를 써야 됩니다. 범호, 복, 창, 칠 하고 밑에 오는 자가 이게 일, 구, 한일의 입구에 그물망, 그물망, 그물망 해주고 망치 마라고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은 이거는 손역이라고 그래요. 손역. 자부변이 오면은 떨어질 사이뜰 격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격자를 많이 만들어요. 이건 부수자가 되겠습니다. 부수자. 부수자. 부수자에서 나올 때 요거를 예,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암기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격이, 요거는 호격이라고, 그죠? 격이라고 암기해 주시면은 아주 유용하겠습니다. 격이라고. 손역이지만 격이다, 이렇게 사이뜰 격 해가지고 격리하다 할 때 격자를 많이 만들어요. 다른 격자를 많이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호격견이 되겠습니다. 호격견은 드릴헌, 호격견은 드릴헌, 이렇게 호격견, 호격견. 자, 요렇게 외우시면은 아주 유용하겠습니다. 원래 이거는 손역이라고 그랬죠. 하지만 우리가 실제, 실제로 생활 속에서 많이 사용하는 글자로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습니다. 자, 드릴헌은 드릴헌, 헌금하다, 헌신하다, 복, 창, 칠, 격, 일구, 망, 망, 마, 개견이네, 그죠? 개견, 개견 들으면 드릴헌, 헌금하다, 헌신하다, 헌금하다, 헌신하다, 공헌하다 할 때 헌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자는 쓰지 못하더라도 호격견, 호격견 이렇게 이름만 불러주면 백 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고츠와 어, 이름호는 반드시 쓸 줄도 알아야 되고 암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왜? 치기, 호치기 해서 이게 약자로 쓰고 구, 교가 약자로 부를 호가 되기 때문에 이, 이걸 이자를 쓸 수 없으면 약자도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밑에 오는 호치기의 치기가 약자, 구교, 구교 할 때 구교가 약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꼭 쓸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범호는 복잡한 것 같지만 점복을 먼저 쓸 줄 알아야 되겠어요. 점복. 그 다음에 창에, 공장 창에 약간 변형자, 구결자야로 써주네. 그죠? 구결자야. 그래서 복창 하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안 그러면 이 부모자 같은 거 쓰지 못해요. 복창. 그 다음에 뭐예요? 일곱, 칠. 복창 칠. 복창 칠. 복창 칠. 좀 더 길게. 자, 여기 구결자 야가 됐네. 그죠? 자, 이자만 요거만 바뀐 거죠. 그죠? 이게 야, 야로만. 복창 칠. 복창 칠 범호에 아이아, 아이아 해주면은 범호 완전자가 되겠습니다. 범호 완전자. 복창칠아, 복창칠아, 완전자. 자, 이제 범호를 이제 알아야 되겠죠. 복창칠은 범호니까 이제 호, 호, 호. 그 다음에 뭐예요? 치기, 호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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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치개. 길게 써주고 몇 기 안 섞게, 몇 기 안 섞게 하면은 호치기, 호치기는 고처, 치기는 약자, 약자. 그 다음에 구교 입구에 한일에, 한일에 니은 기역은 공자만 오면은 공교할 거라, 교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건 구교 하면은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구교, 그 다음에 범호, 범호를 넣어주면 되겠어요. 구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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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교호. 복잡한 것 같지만 범호만 쓸 줄 알면은 쉽게 쓸 수 있겠죠. 범호를. 하지만 범호 발음이 그대로 와서 불을호, 부르짖을호, 이름호, 부르짖을호, 약자, 약자가 되겠습니다. 약자, 약자. 빌호는 범호의 쌍간투간, 범호의 쌍간투간. 자, 복창칠, 복창칠 해주고, 쌍간투간은 통할곤, 통할곤, 기둥을 먼저 세워주고, 니은 기둥을 세워주고, 뚫을 곤, 한일, 한일 해주면 빌허, 허공, 공허하다 할 때 허자가 되겠습니다. 허자.
여기에서 오늘 중요한 거는 곧 첫자하고 이름호 많이 너무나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 약자도 함께 외워놔야 되겠다. 자, 드릴헌은 호격견이라고 그랬죠. 호격견. 아주 글자가 획수가 많죠. 이십 횡이나 돼가지고. 자, 범호, 범호, 범호를 길게 써줘야 되겠습니다. 자, 범호 머리를 써주고, 사이뜰 격, 일구망두, 일구망두, 일구망마, 일구망마하고 여기에 개견을 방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개견을. 드릴헌, 드릴헌. 헌금, 헌신할 때 헌자가 되겠습니다. 아, 획수가 많네요. 자, 이런 건 읽기만 하면 백 점이 되겠습니다. 호격견, 호격견, 호격견은 드릴헌, 몸을 들여서 봉사를 하면 헌신하다. 어, 금덩어리를 주면 뭐라고 그래요? 돈이나 금을 주게 되면은 헌금하다 그러잖아요. 우리 헌금이라고 그러죠. 헌신하다, 헌금하다 할 때 헌자가 되겠습니다. 읽기만 하면은 백 점, 읽기만 하면 백 점. 자, 범호자가 쓰기 어려운 것 같지만 복창칠, 복창칠, 이 공장 창자의 변형이다. 자, 요자만 이해를 하시면은 전복이 들어와서 그죠. 복창칠이네. 복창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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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창칠의 아이라는 범호가 되겠습니다. 복장치라, 복창치라, 복창치라. 이거 안 그러면 이거 나중에 글씨 못 써요. 써보면은 다 잊어버립니다. 못 쓰고. 근데 이름을 불러주면은 기억을 할 수 있겠어요. 복창칠, 복창치라. 소호충혈행. 다음 시간에는 벌레충이 되겠습니다. 벌레충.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설천주반색 초호 충혈.